그 전화로 그 응, 응.
얘랑 지금 아예 관련이 없어.
어, 라이브 하
연결이 안 돼, 둘이.
지금 카메라 안 나와서 그런 것 같은데. 아, 여기다 뭐 해봐.
아니, 그냥 얘는 라이브 자체가 안 켜져 있잖아. 지금 연결돼 있는 거야.
켜봐, 켜봐. 아니, 켜봐. 아니, 잠깐만. 이거 난, 아, 이거 저번에 그, 이거 말고 뭐.
이거 줘봐. 카메라 말고 안 넣어볼게. 폴더로 돼 있네, 이거는. 웹캠으로 바꿔봐. 안 들려나? 이거 웹캠이 안 되나?
어, 됐는데? 연결이 되어 있는데?
근데 내가 아까 해놓은 거야.
아, 이거 똑같이 쓴 거야, 니가?
내 새로 아까 만들어서 했었잖아. 근데 이거랑 이게 그러니까 이게 아니 이거 저지연으로 너무 렉 걸려 이거.
아, 어디로. 아, 아, 아,
완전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그, 이거 뭐임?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야, 그냥 넘겨 넘겨. 이게 계정이
어, 라이브 켰는데?
아, 폰 어딨지? 네.
지금 뭐야, 이거.
잠깐만 나가봐.
개를 맞네. 이거 나가봐, 이거.
이게 아예
아이, 전화해, 그냥.
누구한테 전화하게?
응,
윤수섭이 어째 몰라. 윤수섭이 몰라. 내가 이미 전화했었어 아까.
알아. 뭐?